안녕하세요. The First Golf Lee Kyu-hwan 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은 드라이버를 한번 주제로 다뤄볼 건데요. 내가 아무리 세게 치고 멀리 치고 싶은데 나는 드라이버 이백도 안 나간다. 이거는 쉽지 않단 말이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드라이버를 편하게 쳐서 이백 미터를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이백 미터 이상 치려면은 필요한 게 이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중에서 백스윙이 당연히 크신 분도 있고 작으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크던 작던 핵심은 드라이버가 이백 미터가 안 나가시는 분들은 내려오는 길에서 다 이렇게 풀리면서 오는 경우가 많아요. 쉽게 얘기하면은 이런 경우예요. 우리가 힘을 쓸 때는 팔이 어디로 휘둘러져요? 우리 몸이 가운데였다면 이 왼쪽 방향으로 이렇게 휘둘러진단 말이에요. 근데 거리가 안 나시는 분들은 어떤 느낌으로 가냐면은 왼쪽으로 휘두르는 게 아니라 간단하게 팔로만 보여드리면은 올라갔어요. 왼팔은 앞으로 나가려고 그러는데 오른팔은 여기다 펴버려요. 이런 모양이 돼버려요. 그럼 이거를 채를 잡고 보여드리면은 이런 스윙을 많이 하셔요. 내 왼팔과 오른팔이 하나가 되어서 움직여야 되는데 느낌을 모른단 말이에요. 느낌은 이거예요. 왼팔로 오른팔을 바깥쪽을 이렇게 대주세요. 백스윙을 갔다가 이런 식으로 휘둘러 보는 거예요. 그래서 칠 때도 최대한 비슷한 느낌으로. 또 다른 느낌으로는 내 오른팔 전완근과 왼팔 전완근이 좀 이렇게 붙어서 스윙을 한다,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올라갔어요. 여기서 내 오른팔과 왼팔이 하나가 되어서 움직인다. 서로 이렇게 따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요. 하나가 되어서. 이렇게 가볍게만 쳐도 이백은 나간단 말이죠, 여러분. 그럼 같은 힘이지만 아까 말했듯이 왼팔과 오른팔이 따로 노는 스윙을 보여드릴게요. 힘은 똑같이 썼단 말이에요, 여러분. 제가 이 임팩트백을 치는 걸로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내 왼팔과 오른팔이 하나가 되어서 힘을 전달하는 동작. 두 번째는 내 왼팔과 오른팔이 서로 따로 노는 동작이에요. 그럼 여기서 봤을 때 왼팔은 어쨌든 스타트를 하면 일로 나갈 수밖에 없어요, 방향이. 근데 오른팔은 여기서 이 왼팔 나가는 방향으로 같이 나가줘야 되는데 뒤쪽으로 내린단 말이에요. 그럼 대표적으로 이거예요. 우리가 공이 이렇게 있으면 오른팔은 뒤에서 던져내려고 이렇게 푼단 말이에요. 그럼 그때 왼팔이 진행을 하지 못하고 뒤에서 남게 돼서 캐스팅이나 또는 뒷땅성 샷을 유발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힘을 딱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쓰는 거나 다름없어요. 그러니까 뭔가 브레이크를 거는 거죠. 앞으로 갔다가 뒤로 빼는. 그러면 양팔을 내가 원을 쭉 그려줬을 때 조금 더 속도를 높이면은 더 많은 비거리도 가능하시겠죠? 백스윙을 들었다가 조금 더 나왔네요. 그럼 여기서 제가 첫 번째 친 거는 제 느낌에서는 거의 삼, 사십 퍼센트의 힘이었어요. 지금 방금 친 거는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쓴 것 같아요. 그러면 조금 더 힘을 더 늘려서 양팔이 앞으로 원을 그리게 해서 공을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왼팔과 오른팔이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기만 해도 거리가 안 나시는 분들은 비거리를 얻을 수가 있고, 궤도가 흔들리는 분들은 일관성 있는 스윙을 얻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여기서 내가 왼팔은 나가고 오른팔이 이래버리면은 채를 잡고 있는데 흔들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뭐 대표적으로 뭐 손목이 확 꺾인다든지 또는 이렇게 치킨잉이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스윙을 하다가 서로 당겨버리니까 왼팔과 오른팔이. 오른팔은 나름대로는 클럽을 보내려고 이렇게 푸는 거지만 왼팔은 나가려고 한단 말이에요. 성질 자체가. 그러면 스윙을 하면서 여기서 오른팔과 왼팔이 가고자 하는 길이 하나가 돼서 명확하게 보내준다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스윙 스피드와 강한 임팩트를 얻을 수 있어요. 그러면 최종적으로 비거리가 문제인 분들은 거리를 얻을 수 있을 거고, 그리고 정확성이 문제인 분들은 일관성 있는 스윙 궤도를 얻을 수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팔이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럼 연습 방법으로는 이 방법이 있어요. 내가 무작정 백 퍼센트로 세게 치는 게 아니라 힘의 퍼센트를 조절해 보세요. 삼십 퍼센트부터 차근차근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이런 식으로 점점 올라가 보는 거예요. 그럼 삼십 퍼센트부터 보여드리면은 이번엔 한번 오십 퍼센트 사용해 볼게요. 이번엔 칠십 퍼센트, 이번엔 백 퍼센트 사용해 보겠습니다.
제가 치면서 퍼센트를 말한 게 뭐냐면은 왼팔과 오른팔이 하나가 되어서 나가는 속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럼 제 기준에서는 삼십 퍼센트의 힘으로 같이 나간 거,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간 거란 말이에요. 오늘 왼팔과 오른팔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연습장이나 필드에서 충분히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스윙하면서 여기서 왼팔과 오른팔을 이렇게 따로 놀지 말고 좀 같이 움직이게 해서 스윙을 만들어 보시길 바랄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